전쟁이 터지면 KDDX는 어디서 싸울까? KDDX 구축함은 한국 해양 방어의 핵심으로 동해, 서해, 남해에서 각각의 전략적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KDDX의 기능과 해양 방어의 중요성을 살펴보겠습니다. KDDX는 최첨단 무기 시스템과 감시 및 정찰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함선은 다양한 전투 환경에서 효과적으로 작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해양 방어의 중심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동해는 한국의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는 지역으로 KDDX의 방어 작전이 필수적입니다. 이 구축함은 동해에서 적의 공격을 감시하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서해는 해상교통이 밀집한 지역으로 KDDX는 이곳에서 해상 안전을 보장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적의 잠수함과 공중 공격에 대응함으로써 중요한 해상 통로를 보호합니다. 남해에서는 KDDX가 해양 안보를 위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의 작전은 인도적 지원과 해양 방어를 동시에 수행하는 복합적 임무를 포함합니다. 가상의 전투 시나리오를 통해 KDDX의 작전 수행 방식을 살펴보면 이 구축함은 신속하게 적의 공격을 감지하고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KDDX는 다른 국가의 해군과의 연합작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협력은 전시 상황에서의 즉각적인 대응 능력을 강화하고 해양 방어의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KDDX는 전시 상황에서 즉각적인 작전 대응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구축함은 위기 발생 시 신속하게 작전을 수행하여 한국 해양 방어의 중추적인 역할을 합니다. KDDX는 한국 해양 방어의 미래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 구축함의 지속적인 발전은 한국의 해양 안보를 강화하고 평화로운 바다를 지킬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KDDX는 동해, 서해, 남해에서 한국 해양 방어의 중추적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 구축함은 우리 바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핵심 자산으로 앞으로의 해양 방어를 이끌어갈 것입니다.